이것은 제 말이 아니고 월간 조선에서 이미 보도한 내용입니다. 그런데도 우리나라 주력 언론들이 이런 사건들을 보도해요, 안 해요? 언론까지도 완전히 북한한테 지배당한 거야. 만약에 경상도에서 이런 일이 있었다면, 자 보십시오. 전두환, 우리 종씨 전두환, 전두환 너무 미워하지 마요. 전두환은요, 비자금 만들어도 이천억밖에 안 만들었어. 이천억. 이천억이요. 노태우 비자금 얼마나 떠들었습니까? 구속시켰습니다. 이천억 비자금 만들었다고 전직 대통령이. 그러면 문재인은 구속, 이 김대중은 구속해야 돼, 안 해야 돼? 비교가 안 되잖아. 십일조잖아, 십일조. 그런데도 어찌하여 전라도가 가만히 있냐 이 말이야. 이런 놈한테 속아서 대한민국이 드디어 해체되고 북한으로 넘어갈 지경에까지 왔는데도 어찌 전라도가 가만히 있냐 이거야. 나는요, 피를 토하는 심정으로 오늘 이 자리에 온 것입니다. 음? 전라도여 일어나야 됩니다. 깨어나야 됩니다. 그 외에도 이 김대중이 간첩 노릇을 한 것은 수도 없어요. 수도 없어. 수도 없습니다. 음? 그런데 이희호 여사가 대통령을 그만두고 영부인이 북경을 칠십 번 갔어요. 칠십 번. 북경을. 김건희 여사가 만약에요, 어디에 칠십 번, 뭐 파리에 뭐 예술, 김건희 여사님은 원래 예술가예요. 예술가라서 파리에 칠십 번 갔다 그래봐. 난리 날 거 아니야? 근데 이희호 여사가 전직 대통령 부인이 북경을 칠십 번 갔어. 칠십 번. 내가 물어볼게요. 왜 갔을까? 어, 뭘 안 해? 다시, 왜 갔을까? 어디다 돈 주려고? 봐요, 이 수표가 지금, 지금 이게 아직도 뉴욕에서 잡혀 있어요, 이 돈이. 이거 빨리 우리가 재수사해서 찾아와야 돼. 김대중이가 대통령 돼가지고 여러분 기분 좋았죠? 음? 김대중은요, 사실요, 자기 힘으로 대통령 된 것도 아니야. 절대로 김대중은 자기 힘으로 대통령 될 수가 없으니까 누구를 꼬셨냐 하면은 멍청한 멍청도 출신 김종필을 꼬셨어. 그래서 김종필을 총리시켜준다고 해가지고 김종필이가 넘어간 거야. 그래서 멍청도라 그러는 거야. 그래가지고 둘이 합쳐가지고, 왜? 이 인구 비율로 봐서 전라도는요, 총동원해도 절대로 대통령 될 수가 없어요. 이거는 충청도와 경상도 일부가 협력하지 않으면 대통령 될 수가 없다고.
그래서 <clears throat> 됐고, 그 다음에 세상에 박정희의 분신이라고 하는 박태준, 포항제철의 신화, 대단하잖아요. 박태준은요, 마지막 죽을 때 돈이 없어서 자기 딸 집에서 마지막 살다가 운명을 했는데, 나중에 박태준이가 죽고 나니까요, 자기 딸네 집에서 얹혀서 살았기 때문에 돈 한 푼도 없어요. 박태준은요, 대한민국을 가지려면 대한민국 절반이라도 가질 수 있었어. 옛날 사람들은 이렇게 하여 나라를 사랑했다 이 말이야. 이해되십니까? 이해되십니까? 그 옛날 사람하고 오늘날 사람들은 전혀 달라요. 정치가들이. 옛날 사람들은요, 좌파를 하든 우파하든 그래도 조국 대한민국을 위해서 했다고. 요즘 젊은 놈들 정치인들요, 자기를 다 자기를 위해서 하지 누가 나라를 위해서 한 놈이 어디 있어요? 그러니까 이번에 정치판을 싹 바꿔야 되는 거야. 싹 바꿔야 되는 거야. 현재 국회의원 한 놈들은 다 내쫓아버려야 되고 전부 자유통일당으로 싹 다 바꿔야 된단 말이야. 바꿔야 된단 말이야. 동의하십니까? 동의하십니까? 이런 짓을 하는데도 불구하고, 어? 그래서 이게 다 드러났잖아요. 재판에서도 이 수표가 당신의 이름으로 발행된 거 맞냐? 그러니까 김대중 아들이 맞다 그랬잖아. 그러면 국민의 폭동이 일어나야지. 어? 광주 사태 같은 것이 일어나야지. 전 국민의 저항운동이 일어나야 될 텐데도 가만히 있잖아요. 왜 그런지 알아요? 이미 대한민국은 북한에게 점령됐다는 뜻입니다. 음?